오늘도 시작되는 스타레일. 아, 얘가 물리구나. 아, 맞다, 얘 물리다. 어, 범위 공격도 있네. 오, 뭐야. 어씨, 개간지나네. 자, 꼬맹이 필살기 써보자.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도와줘요, 사르구씨!
궁을 쓸 때마다 울어버리는. 잉?
아, 겉과 속이 다른 마귀 할멈이었군.
<laughs>
이 몸이 나서는데 지위가 있겠어?
아, 근데 꼬맹이를 몸빵으로 세, 내세우니까 좀 <laughs> 라고 말하면서 쉴드를 거는.
시작하지. 너 어, 언제 왔어?
<laughs> 방금 막 왔죠, 언니.
애들 말투 흉내내지 마!
<laughs>
대장, 보니까 저 둘 그다지 똑똑한 것 같지 않은데 연습 게임 먼저 해볼까?
뭐 임마? 저게 쥐방울만한 게 무엇이가 어째? 만약에 너 내가 찾으면 걸리면 맞박 오십 대다.
기다리라고!
맞박에 구멍을 내버린다. 여기 있는데? 야, 얌마,
관중이라니! 우리한테 닉네임도 안 주는 거야?
거기가 자존심 상하는 부분이야? 차가운 핑크 드래곤. <laughs>
으, 됐어. 너무 구려.
차가운 핑크 드래곤. 매트릭스인가? Nope. 오, 제레구나 얘가.
이라니?
<laughs> 제레 패션 봐.
아, 미친 아가씨인 줄.
<laughs> 아니, 패션이 이제 봐, 이제 패션을 제대로 봤는데 <laughs> 충격적이네. 그리고 배꼽이 있네요, 제레는. 허, 갓겜입니다. 브로냐는 근데 옷이 하의가 없어. 뭐, 이게 치녀 아님? 하의가 없고 저 타이즈를 드러내고 다니는데? 얘는 더 변태인 게 가린 척 하면서 내놓고 다니는 거야, 저건. 자, 갑니다요. 끼용.
Nope.
아이씨, 이렇게 된 거 후크라도 떴으면 좋겠다. 응, 안 줘. 사성 뭘 준 거야? 네, 씨발. 뭐 남캐 등짝 같은 걸 주고 있어.
수호자님의 명을 받들어 너희를 체포하려는 뜻은 조금의 변화도 없다.
이 치녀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날 체포해줘.
너란 사람 문제가 있는 것 같네.
<laughs> 자기 부하들 없으니까 손을 잡자고 하네. 패배한 여기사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겠지? 바로 메차쿠차. 얼음이네, 헤르타도.
Nope.
하얀 업그레이드.
아, 피습당했어. 저게 아직도 연기하네. 그는 네가 아키비리가 아니라는 걸 알아챘다고. 내가 바로 아키비리야. 넌 아직 살아있어. 흥미로운 상대지. 날 더 희롱해줘. 시를 쓰는구나. 이렇게 많은 시를 쓸 동안 레슬리는 왜 답장 한번 보내주지 않는 걸까? <gasps> 너 시를 답장도 안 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보냈던 거야? 사, 사실 이번에는 레슬리에게 고백했거든. 이 새끼야, 그러니까 답장을 안 하지. 쓸데없는 영혼의 질일 뿐이야. <laughs> 영감님 옆에서 초치네.
카포트님의 마음에 내가 있대.
아니 근데 여기에 남자가 껴있는 <laughs> 아니 잠깐만, 여자 연구원들한테 인기 많은 건 이해가 되는데 여기에 껴있는 저 남자 연구원도 미래 시대라서 그런가? 내가 내가 너무 시대에 뒤처져 있는 건가? 게이 게이야. 다낭 올리기 싫은데 이악 물고 올리라고 하는데요? 다낭이랑 속성 똑같은 애 또 누가 있어? 삼포? 아, 이, <laughs> 둘 다 싫은데. <laughs> 아, 남캐라서 싫단 말이에요. 아니 좋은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laughs> 아, 이 녀석이 성능이 좋고 나쁜 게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남캐냐 여캐냐. 남캐. 여기서 이미 에러야. 아, 마작패예요? 아, 저걸 보고 때려야 되는 거야? 일단 돌려봐. 좋은 거임? 와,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대기 모션인가 이거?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에픽세븐도 좀 그렇거든요.
Nope. Nope. Nope.
야, 쟤 에너지 세 번 돌린 거야 지금? 미쳤어 너?
부럽지 않을까?
근데 수호자 이름을 지하 사람한테 말해봤자 뭐해.
현임 수호자는 사기꾼일 뿐이야.
그래.
가머니설로 하층 구역을 속이고 우리의 생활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
눈앞에서 패드립. <laughs> 니네 엄마 사기꾼. 맑은 눈에 광인 또 눈 커졌다. <laughs> 눈이 휘둥그레져가지고.
그냥 지하의 로봇일 뿐인데 어째서 주.